자, 379번을 보니까 방정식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그럼 이거 보자마자 x세제곱은 1이니까 첫 번째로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두 근이잖아. 대입하면 오메가 세제곱은 1, 오메가 바 세제곱은 1. 암기가 돼 있어야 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 오메가 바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도 0. 세 번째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1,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1. 네 번째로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고 얘는 오메가 분의 1. 자, 이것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볼 건데 f의 n이 오메가 n제곱 더하기 1분의 오메가 2n제곱이야. 그리고 나서 f1부터 어디까지 더해라? f의 20까지 더해라. 일단 나는 이러한 느낌 정도는 잡을 수 있다. 오메가는 주기가 3으로서 반복되기 때문에 아마 이것도 3개씩 더했을 때 뭔가 반복되는 게 있지 않을까. 그 정도의 의심을 하면서 들어갑시다. 먼저 f의 1은요, n자리에 1 들어간 거니까 오메가 더하기 1분의 오메가 제곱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왼쪽에서 2번 공식을 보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 있잖아. 이 상태에서 오메가 제곱만 우변으로 이항해봐. 그러면 오메가 더하기 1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라고. 오메가 더하기 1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라고. 요렇게. 그래서 약분해가지고 마이너스 1. 괜찮죠? 그 다음에 f의 2는 n자리에 2 들어갔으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1분의 오메가 4제곱. 근데 분모는 일단 그대로 써주고요. 분자 오메가 4제곱은 지수 4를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니까 오메가 1제곱. 이번에도 뭐를 볼 거냐면 요거를 볼 거야. 봐봐. 오메가 제곱 더하기 1을 구할 거야. 그러면 오메가만 이항하면 되잖아. 자, 오메가 제곱 더하기 1이 오메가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 제곱 더하기 1이 마이너스 오메가가 된다고. 얘가. 분자는 오메가니까 약분해서 마이너스 1이고. 자, f의 3을 보면은 n자리에 3 들어갔어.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 더하기 1분의 오메가 6제곱인데 오메가 세제곱도 1이고 오메가 6제곱도 이 지수가 3의 배수면 다 1인 거잖아. 2분의 1이야. 자, f의 4 보자. 얘가 마이너스 1이면 좋을 것 같은데.
N자리에 4 들어가면요. 오메가 4제곱 더하기 1분의 오메가 8제곱이에요. 근데 지수가 4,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고 지수 8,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야. 근데 이 친구는 뭐랑 똑같냐면 요거랑 똑같잖아. 아, 그래서 이제 F1이 F4랑 똑같구나. 그럼 또 반복되겠지, 이제. 반복되는 거잖아. F1, F2, F3이 반복되는 거야. 그럼 보다시피 전체가 20개잖아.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볼 수 있지. 20개를 더한 거니까 일단 3개를 더해. 그게 몇 세트가 나오는 거야? 6세트가 나오는 거야. 6, 3, 18. 그럼 몇 개 남았어? 2개 남았어. 마지막 2개 F19와 F의 20을 더해주면 되겠다. 그러니까 3개의 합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더하기 2분의 1이잖아. 그게 6세트가 있고 그 다음 2개는 대입할 필요가 없고 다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반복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요거 3개의 합이 마이너스 2분의 3에다가 6 곱하고 여기 마이너스 2라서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 정답은 마이너스 11로 처리할 수 있다. 알겠죠? 이것도 상당히 좋은 문제였습니다. 마무리할게요.